안녕하세요. 대신튜브 희진이에요. 오늘은 고객님의 다른 계좌에서 대신증권 계좌로 매월 지정한 날짜에 입금하는 서비스, 월 정기입금 서비스의 신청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모바일 앱에서 가능하니까 휴대폰 들고 고고싱! 월 정기입금은 모바일 앱의 뱅킹 서비스 메뉴 안에서 신청하실 수 있는데요. 뱅킹 서비스 메뉴에 뱅킹, 그 밑에 월 정기 입금이라는 메뉴 보이시죠? 타 금융기관 계좌에서 대신증권 계좌로 정기입금 신청을 하실 수도 있고, 또는 고객님께서 보유하신 대신증권 계좌끼리의 정기입금 신청도 가능해요. 정기적으로 입금해서 특정 펀드에 자동으로 투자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펀드 리스트에서 그 펀드를 선택하면 또 매월 정기적으로 해당 펀드에 자동 투자도 되니까요. 이 점도 참고해 주세요. 그럼 한번 신청해 볼까요? 저는 다른 금융기관 계좌에서 대신증권 계좌로 월 정기입금 신청을 해볼게요. 그리고 펀드를 선택해서 그 펀드로 자동 투자가 되도록 설정하려고 합니다. 먼저 월 정기입금 메뉴로 가주시고요. 이 메뉴 상단에 보시면 등록, 조회 해지라는 메뉴가 보이시죠? 이 등록 탭에서 등록이 가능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입금 계좌를 선택합니다. 상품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입금 계좌 부분을 터치하시면 이렇게 상품을 선택할 수 있는 항목이 나옵니다. 국내 주식이나 펀드 거래를 할 수 있는 종합투자상품이란 상품으로 입금이 되도록 하시려면 공일 종합투자상품 선택하시면 되고, 뭐 씨엠에이 또는 뭐 로보 어드바이저 자문 상품과 같은 다른 개별 상품으로 입금이 되도록 하시려면 그 상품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종합투자상품을 선택할게요. 만약에 내가 종합투자상품 안에 펀드를 보유하고 있는데 그 펀드로 정기입금이 자동으로 이루어지도록 하려면 이 하단에 보유 펀드 선택 보이시나요? 이 부분을 터치를 하시고 보유하신 펀드 목록이 나타나면 이 중에서 어떤 펀드로 정기입금이 되도록 할 것인지 펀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펀드를 터치하면 짜잔! 선택한 펀드가 표시가 되죠. 다음으로는 출금 기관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다른 금융기관, 그러니까 다른 은행에서 출금을 해서 대신증권 계좌로 입금되도록 하려고 해요. 출금 기관 선택 부분에서 원하는 은행, 그리고 계좌번호 입력까지 모두 완료하시고요. 조회 버튼을 눌러서 출금 계좌명까지 정확히 확인을 하시고, 다음으로 이체 금액과 이체일, 그리고 이체 기간 등 원하시는 그런 기간들을 설정을 하시고 제일 밑에 있는 등록 버튼 누르면 월 정기입금 등록이 완료됩니다.
월 정기입금 등록이 정상적으로 완료가 됐는지 확인하시려면요. 상단의 조회 해지 버튼을 눌러서 네, 이 목록으로 확인 가능합니다. 등록했던 월 정기입금 내역 해지하시려면 네, 그 내역 오른쪽 끝에 있는 해지 버튼을 눌러서 해지하실 수 있고요. 오른쪽 상단에 있는 해지 부분을 누르시면 해지가 된 내역도 조회하실 수 있으니까 이용해 보세요. 오늘은 모바일의 월 정기입금 메뉴를 통해서 매월 정기적으로 다른 계좌에서 대신증권 계좌로 입금하도록 설정하는 기능 알려드렸어요. 매월 펀드에 자동으로 투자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께는 이 기능 특히 유용하겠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기능을 가지고 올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